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박받는 법 국선도 무궁선원입니다. 이 무궁선원에서 전해드리는 생활건강법 어떤 것이 있을까, 있겠습니까? 저희가 발바위보 동작, 손바위보 동작을 하고 있는데, 예, 오늘은 손바위보 동작을 다른 데다 응용을 할 수 있는 동작을 하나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자, 저희 그, 어, 무궁선원에서 전해드리는 기혈순환에 대한 원리, 손바위보, 발바위보 동작을 그 원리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기혈순환을 시켜서 실질적인 아, 어디서도 얻을 수 없는 그런 건강 비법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고 있는데, 이걸 생활 속에서 한번 아, 활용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이렇게 걸어 다닐 때 이제 아, 발바위보, 손바위보, 발바위보 동작도 해서 걷는 그 풍류보행법을 얘기를 했는데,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손만 가지고도 많이 걸을 때 피로가 덜 오는 아, 건강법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? 손바위보 동작입니다. 물론 발바위보도 함께 할 수 있으면 더욱 좋은데, 손바위보 동작을 하면은 훨씬 더 피로감이 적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서 한번 해보십시오. 자, 이렇게 걸을 때 할 수 있으면 한 번에 두 손을 동시에 펴주고 걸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쥐고 걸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손가락을 손바위 동작으로 이렇게 강하게 쥐고 은은하게 짚고 한번 걸어보십시오. 이것을 평소 걸을 때도 한번 활용해보고, 또 여러분들이 요즘엔 대형마트들이 많아서 쇼핑을 할 때도 걷는 시간이 많아지는데, 그 쇼핑센터를 가면은 거기에서 그 각종 공해물질이 많아서 여러분들이 피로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어느 때 제일 많으냐? 환절기 때 그 안에 신상품들이 들어올 때 거기서 나오는 그 독소들 때문에 피로가 더 누적될 수 있는데, 그럴 때 이 손을 강하게 은은하게 쥐고 한번 쇼핑을 한번 즐겨보십시오. 이러면 그 안에서 걸을 때 훨씬 건강이 좋고 도움도 되고 피로도 덜 느끼는 이러한 경험을 충분히 해볼 수 있습니다. 자, 활용해 보십시오.